우리 숭실대 글로벌 미래교육원 심리학 전공은 두 가지 차원으로 접근을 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슬로건을 보면 이 심리학 전공의 슬로건은 탐구하라, 성장하라, 더 나은 인간적 삶을 추구하는 선도주자. 이게 이제 우리 심리학의 슬로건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 시그니처 로고가 있어요. 우리 심리학 전공은 보시면 나중에 홈페이지나 이렇게 보시면 8개의 이미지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금 작가 활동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 김지민 작가님이 우리 심리학 전공이 개설되었을 때 이미지를 그려주셨어요. 굉장한 의미를 담고, 그래서 각각의 의미는 있지만 그것까지는 말씀을 드리기에는 시간이 없을 것 같고, 이 8개의 시그니처 로고에는 다양한 우리 인간들의 그 다양함이 있잖아요. 다르고 다양함 속에서 그 속에서 갈등과 이해들은 계속되었 것이고, 그러한 어떤 이 사회 속에서 어떻게 우리들이 어우러져서 살아갈 수 있는가, 이게 의미를 이제 담고 있는 것이죠. 이 8개의 시그니처 이미지가. 그래서 우리 심리학 전공은 이 슬로건과 시그니처 로고를 통해서 그러한 이 의미에 부합되는 학생들을 이렇게 교육시키고자 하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조금 전에 방금 말씀드린 의미에 가장 부합하고자 노력을 함에 있어서의 탄탄한 이제 커리큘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공 필수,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전공 선택 과목, 그리고 교양, 일반 선택. 요렇게 이제 네 가지 로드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5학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리 심리학은 배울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최소한 줄이고 줄이고 이제 해서 그래도 5학기는 맞춰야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5학기 과정에 방금 말씀드렸던 네 가지 로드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졸업을 위해서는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어요. 우리 학점은행제 특징 중에 하나죠. 자격증 두 개, 일반 자격증, 전공 자격증. 이제 학생들만의 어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역량에 따라서 두 개의 자격증, 세 개의 자격증을 더 취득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다 구비가 되어 있죠. 우리 전공 안에서. 네. 그래서 우리 심리학 전공 학생들이 이제 졸업을 하고 나면은 편입, 학사 편입을 할 것인지 또는 대학원으로 진학을 할 것인지, 그다음에 유학을 간다든지 또는 바로 이제 취업을 하겠다라는 이 네 가지 형태로 이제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 심리학 전공 학생들의 특징은 대학원을 진학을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조금 더 비율이 높아요. 그래서 거기에 좀 맞는 시스템을 좀 더 구축하고자 되게 제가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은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우리 학생들이 지금 졸업을 하고 나서 대학원을 진학을 한다든지 편입을 한 학생들이 있다든지 또는 취업도 한 학생들도 있고, 그리고 유학으로 간 학생은 한 명은 있어요.
패션 디자인을 전공한 학생이 프랑스로 유학을 갔고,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 심리학 전공 학생들은 졸업 후에 진로가 이렇게 이어지더라고요. 네, 기억에 남는 학생들은 너무나 많은데 그 중에서 딱 한 명의 학생을 말씀을 드린다면 지금 삼성금융의 전략팀으로 취업을 했어요. 작년에 임진호라는 학생인데 그 학생은 대학원을 이제 진학을 하려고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대학원에 이제 처음에 한번 안 됐고, 그래서 어떻게 일이 이렇게 이어졌는지는 너무나 모르겠지만 아마도 저는 그 학생의 꾸준한 그 성실함과 본인 스스로의 성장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던 결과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 학생이 삼성에 취직을 하고 나서 저한테 찾아왔었어요. 명함을 들고. 그래서 너무나 기뻤어요. 너무나 기뻐서 그 기쁨을 이제 뭐 제가 어떻게 표현을 할 수는 없었지만 와서 인터뷰도 좀 하고, 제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인터뷰를 한 이유는 그 인터뷰 속에서 우리 후배들한테 어떤 소스들을 또 던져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인터뷰도 하고 식사도 같이 하고 그랬었었죠. 첫 번째 우리 재학생들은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해오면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심리학 학생들은 되게 열심히들을 합니다. 열심히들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해왔던 대로 저와 우리 심리학의 이 커리큘럼, 이 시스템 안에서 같이 잘 어우러져서 함께 으쌰으쌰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잘 해가면 되겠고, 다만 조금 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욕심을 내자고 한다면 좀 더 성장을 하고자 하는 욕심이 있는 학생들이라면 조금 더 깊게 본인의 현 상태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면서 함께 그 고민의 결과로 학습에 임하는 자세를 가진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는 자신들을 아마 발견해 나가지 않을까 싶어서 우리 재학생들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지원을 하게 되고 이제 또 들어올 우리 신입생들한테는 우리 심리학 전공은 탄탄한 커리큘럼과 체계적이고 책임감 있는 책임감 있게 우리 학생들을 함께 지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을 믿고 또 저를 믿고 우리 숭실대 글로벌 미래교육원의 체계적인 시스템 안에서 함께 학습을 해 나간다면 본인이 지금 앞에 있는 그 꿈이 뭔지는 제가 모르겠지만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데 분명히 우리 심리학 전공이 안내를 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